도덕경 제70장 오언심이지. 나의 말은 알아듣기도 쉽고 실행하기도 쉬운데 세상 사람들은 능히 알아듣거나 실행하지를 않는다. 말에는 그 줄기가 있고 일에는 그 머리가 있는 법인데 그것을 알지 못하니 나를 알아보지 못하는 것이다. 나를 아는 자도 적고 나를 따르는 자도 적다. 그러하니 성인은 거친 삼베옷을 걸치고 귀한 옥은 가슴 속에 품고 있는 것이다. 도덕경 제71장 지부지상. 자신의 무지를 아는 것이 최상이다. 자신이 아는 것을 모르는 것은 병이다. 자신의 병을 병으로 알면 그것은 더 이상 병이 아니다. 성인에게 병이 없음은 자신의 병을 병으로 알기 때문이다. 도덕경 제72장 민불외위. 백성들이 권위를 두려워하지 않는 지경이 되면 결국 큰 두려움이 닥쳐온다. 백성들이 권위를 두려워하지 않는 지경이 되면 결국 큰 두려움이 닥쳐온다. 백성들의 주거와 삶을 압박해서는 안 된다. 오로지 압박하지 않아야 백성들이 싫어하지 않는 법이다. 그리하여 성인은 스스로 알고 드러내지 않으며 자애 하나 스스로를 귀하게 높이지 않으니 먼 저것을 버리고 가까운 이것을 취한다.